고, 고, 배우 김새론의 가족을 대리하는 법률사무소 부지석 변호사는 고, 고, 배우 김수현과 주고받은 카카오톡 메시지를 법의학적으로 추출해 두 스타가 이천십팔 년에 교제 중이었다는 사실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김새론이 십팔 세였던 이천십팔 년으로 한국에서 법적 성년이 되기 이 년 전입니다. 십이월 사일 부지석 측은 더 이상의 오해가 없도록 김새론과 김수현이 이천십팔 년 교제했다는 것을 증명하는 증거로 경찰에 제출한 포렌식 추출을 통해 확보한 카카오톡 대화 내용을 공개한다고 밝혔다. 변호인은 김새론 측은 현재 진행 중인 수사에 성실히 임하고 있으며 김새론 소유의 모든 전자기기를 경찰에 제출했습니다. 김수현의 법률 대리인인 고상록 변호사는 이전에 공개된 이천십팔 년 사월 이일자 카카오톡 메시지는 김새론이 다른 지인들과 나눈 대화를 스크랩하고 김수현과 주고받은 것처럼 보이도록 편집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포렌식 추출을 통해 확보한 카카오톡 메시지에 따르면 김수현과 김새론은 이천십팔 년에 실제로 해당 메시지를 주고받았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메시지 아후 사에로 마에로 빨리 만나고 싶어 티티. 언제 볼 수 있을까요? 목요일에 만나기로 했잖아. 하하, 내 대본으로. 하지만 지금 당장 당신을 만나고 싶어요 티티. 드라마는 폐기되었습니다. 그럼 대본은 나만의 거야. 하하. 오늘 치료는 언제 끝나나요? 와 키키키키키키 그랬구나. 오늘 물결표 잠깐 병원에 갔다가 저녁 먹고 운동하고 아홉 시쯤에 들어갈게요. 성명서는 위 사진은 이천십팔 년 사월 구일 김새론과 김수현의 카카오톡 대화 내용을 캡처한 것입니다. 김새론은 이천십팔 년 사월 십이일에 대화 내용을 캡처하여 자신의 휴대폰에 저장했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고, 고, 김새론 유족 측 법률대리인은 김수현이 미성년자였던 김새론과 교제했다는 추가 증거가 있다며 아래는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일일과 이십이일 두 사람이 주고받은 카카오톡 메시지라고 주장했다. 고, 고, 김새론 유족 측 법률대리인 아래 이 제공한 사진에는 김새론과 김수현이 주고받은 것으로 추정되는 대화 내용이 담겨 있었으며 세로네로, 사랑해 등의 단어와 문구가 포함돼 있었다.